이번 순서는 기업 and 기업 시간입니다. 100세 시대라는 말이 이제는 낯설지가 않습니다. 국민의 평균 수명이 늘어나면서 의료기관에 대해서 한 차원 더 높은 수준의 서비스가 요구되고 있는데요. 단지 환자의 진료에만 치중하는 것이 아니라 양질의 의료 서비스를 목적으로 두는 의료기관들이 늘고 있습니다. 이러한 요구에 맞춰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구축해서 전문적인 의료 컨설팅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곳이 있다고 하는데요. 제 옆에 그 주인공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제가 의료기관 컨설팅이라고 앞서서 간략히 소개를 하기는 했는데요. 의료기관에서 전문적인 컨설팅이 좀 필요한 가장 큰 이유가 무엇인지 좀 궁금하거든요.
네. 컨설팅은 흔히들 전문 지식을 가지고 보다 새롭거나 아니면 효율적이거나 아니면 기관이 성장을 하기 위한 방법을 찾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특히 의료기관은 원장님들이 전부 의사세요. 그러다 보니까 경영에 대해서 최신 트렌드를 반영하거나 새롭게 발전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데 지식을 많이 요구하고 계십니다. 궁극적으로 환자분들에게 보다 만족할 수 있는 진료 환경을 제공하기 위한 과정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컨설팅 사업과 더불어서 이에 관련된 강연도 진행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 현장을 담아왔습니다. 화면 잠시 보고 다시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크고 작은 병원들의 치열한 서비스 경쟁 시대. 전문적인 컨설팅으로 경쟁에서 우위를 선점하라. 병의원마다 특성에 맞는 맞춤 처방, 완벽한 사후 관리, 원활한 소통. 차별화된 프로그램과 노하우로 의료 전문 컨설팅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의료경영 컨설팅 기업을 만나봅니다. 병원 경영 시스템과 의료 서비스를 업그레이드한다. 헬스케어 전문 컨설팅 기업 김민정 대표. 김민정 대표를 만난 곳은 경기도 김포의 한 중소병원. 지난해 컨설팅 후에 사후관리 차원에서 재방문을 했다고 하는데요.
병의원 의료기관 전문 컨설팅.
석션을 해준다든가 피를 바꿔준다든가 이런 거는
대체 어떤 컨설팅 서비스인지 물어봤습니다.
병원에 어떻게 조직 관리를 할 거냐라는 관점에서 저는 이제 조직 관리에 중점된 컨설팅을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회사에 시스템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규정이 있어야 되고. 근데 그 규정이나 시스템이 얼마나 나한테 잘 이해가 되고 내가 직원 입장에서 열심히 일할 수 있는 합리적인 시스템이냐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런 것들을 좀 잘 만들어주는, 그리고 병원이라는 특수성이 있는 조직이기 때문에 효율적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 게 컨설팅이고, 그런 제도와 시스템이 만들어지면 얘를 운영하는 게 사람이에요. 그죠? 그럼 직원들한테 교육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아까 말씀드린 기술적인 교육을 하는 거고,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조직 문화, 리더십.
주로 병원이라고 통칭하는 의료기관의 전략 수립과 조직 관리에 중점을 두고 있는데요. 먼저 의료기관이 성장하고 발전하기 위한 방향을 제시하고 이에 따른 전략과 계획을 세웁니다.
컨설팅이라는 게 이렇게 어떤 현재 문제를 진단하고 그리고 개선 방안을 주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의 컨설팅이 여기서 끝나요. 예, 그러고 주고 나오면 못해요. 그러면 그 다음에 뭐가 필요하냐면 이거를 현장에서 가르쳐주는 사람이 필요하고요. 이걸 지속적으로 트레이닝하는 소위 사수가 필요한 거예요. 예. 그래서 이걸 수행하는 단계에서 생기는 많은 이슈들을 관리해주고 그 업무를 잘할 수 있도록 내부에 정착화시키는, 내재화시키는 implementation 과정을 도와주는 게 사실은 더 병원에는 도움이 되죠.
돼요. 어떻게 이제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를 하는 간호사는 간호간병이 되면 어떻게 역할이 바뀌는지.
컨설팅 과정에 있어서 무엇보다 계획과 전략을 이행할 수 있는 조직과 시스템, 그리고 문화를 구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울러 직원들의 역량 개발과 동기부여, 조직 문화 개선과 서비스 개선에 관한 교육이 이뤄지는데요.
제가 주로 병원에 와서 진행하는 동안은 직원분들하고 이제 머리를 맞자고 그다음에 이렇게 좋은 방법을 찾으려고 애를 많이 쓰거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그 이후에도 가끔 필요하신 부분이 있거나 아니면 이제 제가 궁금한 경우에 말씀을 나누기도 하고 어떻게 좀 도움이 필요한 부분이 있는지 확인도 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컨설팅은 문제점 진단과 해결책을 제시하는 데서 그친다고 합니다. 해결책을 찾아가는 과정부터 고객 병원의 임직원과 같이 토론하고 합의를 거치는 것이 오늘의 기업만의 컨설팅 핵심입니다.
저희가 요청하는 것들이 물론 이제 다른 병원들이 하고 있는 것들도 있지만 새로운 사업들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그 김민정 대표님께서 이제 좀 해답을 쉽게 가지고 있는 것들이나 해답을 쉽게 내주실 수 있는 것들은 피드백이 거의 바로 뭐 SNS든 뭐 이메일이든 뭐 전화 통화든 그래서 바로바로 피드백을 받고요.
예전에는 어떤 일을 할 때는 이거를 왜 하지라는 거부터 시작을 했겠지만 그 컨설팅 이후로는 아, 이런 것 때문에 할 수도 있겠다, 아니면 이게 꼭 필요해서 해야 된다라는 그런 정도의 좀 사고방식이 좀 바뀌었다고 생각하면 되실 것 같습니다.
직원 스스로가 병원에 대한 관심과 애정을 가지고 발전적인 방향으로 서로 협력해 나갈 때 비로소 경쟁력이 생긴다는 것. 즉, 직원 스스로의 역량 강화에 초점을 맞춥니다.
컨설팅을 하고 나서 저희 지금 직원들은 각 부서별로 연간 플랜을 세우고 그 연간 플랜을 분기별로 분석을 하고 우리가 뭘 잘못하고 뭘 앞으로 더 해야 되는지에 대한 여부를 다 같이 공유를 하면서 진행을 하고 있어서 훨씬 직원들 간의 그 역량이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공유가 된 것 같아요.
김민정 대표는 병의원 컨설팅뿐만 아니라 여러 의료단체의 컨설팅 강연을 자주 다니는데요.
인사이드 아웃이라는 영화인데 감정이들이에요. 이 감정이들은
이번 강의는 의료기관이 단순히 기술적인 의료 서비스 제공뿐만 아니라 보다 체계적인 조직과 직원의 관리가 필요하다는 내용입니다.
감정 노동을 하는 사람들이에요. 병원은 서비스직이기 때문에 아주 대표적인 감정 노동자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의 감정을 잘 관리를 하고 자기의 감정에 대해서 어떤 마음으로 환자를 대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서비스에 대한 퀄리티나 여러 가지 환자들에게 전달되는 그 내용들이 달라지는 거죠. 태도가 달라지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이제 내 마음을 건강하게 가져야 이분들이 만족하면서 직장 생활을 오래, 오래 할 수 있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을 많이 이렇게 이제 좀 지원을 해드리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아무래도 제가 병원에 근무를 했던 경험이 있다 보니까 현장 얘기를 섞어서 하면 이제 들으시는 분들이 조금 더 도움을 많이 받으시는 것 같아요.
병의원 서비스 마케팅의 운영 전략뿐만 아니라 환자가 다시 올 수 있도록 환자 만족도를 높이는 진료실 내의 공감대화법, 병의원 내 조직관리법, 업무 분장과 평가 활용법, 직원을 행복하게 만드는 노하우 등 실제 병원에서 꼭 필요한 부분에 대해 많은 강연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키워드는 사람입니다. 병원에 종사하시는 직원분들, 사람이죠. 그 사람들이 건강하게 생활할 수 있게, 또 역량을 키워서 신나게 일할 수 있게, 그런 환경을 만들어 드릴 수 있는 그 컨설팅과 그런 내용을 전달할 수 있는 교육을 더 많이 개발을 하려고 하고요. 돈이 되는 사업만이 아니라 협회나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제가 활동을 하고 있는 부분이 지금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도 노력을 해서 좀 더 많은 분들한테 도움을 드릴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데 작은 힘이라도 보태고 싶습니다.
단순히 업무 효율을 높이고 경영 이익만 높이는 컨설팅이 아닌 고객도 직원도 함께 행복하고 만족하는 컨설팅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오늘의 기업이었습니다.
네, 어떤 취지의 강연이었는지 조금 자세히 설명을 해주세요.
한 의료기관에서 신입 직원들을 대상으로 병원에 잘 적응하기 위한 워크샵을 진행하는 과정이었습니다.
네.
예, 직원들 간이나 아니면 타 부서, 선후배 간의 소통을 좀 더 잘하게 하기 위한 방법이고요. 궁극적으로는 환자분들에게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그분들이 건강한 마음을 가지고 건강하게 소통할 수 있도록 그 방법을 알려드리는 강의였습니다. 예.
보통 컨설팅을 의뢰하는 기관에서 가장 필요로 하는 부분은 어떤 게 있나요?
무엇보다도 인적 관리인데요.
네.
예, 의료기관은 의사, 아시다시피 의사, 간호사, 약사, 의료기사 등 다양한 전문 직종들이 같이 일을 하고 있는 기관이기도 합니다. 그분들이 전문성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일반적으로 기업에서 진행하는 그런 경영 조직 관리, 인적 관리와 같은 기법을 그대로 적용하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예, 그분들이 보다 좋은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효율적인 조직관리 시스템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네. 의료 컨설팅이 이제 컨설팅을 받는 입장에서 어떤 장점이 있는지 좀 자세히 설명해 주세요.
저희가 개발한 어떤 효율적인 툴을 적용을 해서 병원들이 잘 활용하고 있는 사례, 그런 것들을 도입하기를 원하세요. 예, 그래서 이제 그거를 내부에서 일일이 다 개발을 하거나 공부를 해서 하기에는 시간과 노력이 많이 필요하신 거죠. 그 시간과 노력을 외부에 도움을 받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효율적인 틀이라고 하셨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걸까요?
보통 컨설팅을 진행할 때 그 조직이 또는 그 병원이 현재 어떤 상황인지에 대해서 저희가 진단을 먼저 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 네.
예. 근데 그 조사하는 항목 자체가 그때그때 제가 하고 싶은 걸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저희 경영이나 컨설팅을 하시는 회사들, 또 이제 기존의 유명한 컨설팅 회사들이 개발해 놓은 툴이나 또 이제 저희가 회사 자체에서 필요하다고 생각한 modify한 툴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이제 기준에 맞춰서 항목들을 조사하게 됩니다. 예, 그러다 보면 그 결과, 나오는 결과를 가지고 이제 어떤 어떤 항목에 어떤 어떤 개선이 필요합니다라고 이제 원장님들한테 가이드라인이나 제언을 드리게 되는 거죠. 예.
향후 계획에 대해서도 좀 한 말씀 해주세요.
병원에서 일하는 직원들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분들이 건강해야 국민들에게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의사직을 포함한 간호사들이 보다 신나게 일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자 지속적인 병원의 조직 관리와 관련된 교육과 컨설팅을 제공할 예정이고요.
병원의 성장을 응원하는 저희 회사 임직원들이 한국의 의료계와 같이 성장하고 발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정말 모두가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누리는 그날까지 의료 컨설팅 전문가로서 활약 많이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